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어서 선점 스케줄링의 발생 시점을 아는 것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선점 스케줄링에 이제 실행하는 그 시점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요. 어, 첫 번째 이유로는 이제 리눅스 시스템 개발자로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race condition으로 kernel panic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preemptive scheduling이기 때문에 어, preemptive scheduling이 언제 실행을 시작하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안정적인 device 드라이버 코드를 좀 작성하게 할 수 있는 기반 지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사실 그 리눅스 시스템 개발자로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사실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스킬은 사실 아니에요. 선점 스케줄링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닌데 어, 리눅스 시스템 개발자로서 사실 실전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사실 굉장히 다양한 문제를 만나게 돼요. 만나게 되는데 그때 이런 preemptive scheduling이 어떤 방식으로 실행을 하고 preemptive scheduling과 관련된 코드가 어디이고 그리고 관련된 자료 구조가 무엇인지를 좀 파악하게 되면 이런 다양한 문제 해결을 키울 수 있는 좀 기반 지식이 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설명드린 내용이 race condition으로 이제 발생하는 kernel panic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드렸는데 사실 그 preemptive scheduling 때문에 race condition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어, 그래서 뭐 race condition으로 뭐 갑자기 예상치 않았던 그 시스템 crash가 발생한다든가 watchdog reset이 발생한다든가 이런 문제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이제 난 다음에 나중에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했는지를 좀 체크하는 패치를 보게 되면요. 음, 특정 코드 구간에 preemptive 이제 disable, 그 다음에 특정 코드 구간 끝에 preemptive underbar dis enabled라는 요 두 개의 코드를 특정 critical section 코드에 위치시켜서 이런 race condition을 방지하는 패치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음, spinlock, 뭐 mutex 뭐를 활용해서 이런 race condition을 방지하는 코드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에 못지않게 preemption을 잠시 비활성화하는 코드가 사실 preempt 이제 disable, preempt Enable 함수거든요. 요 에이피아이를 적절히 활용하게 되면 race condition이 일어나는 증상을 이제 방지하거나 혹은 race condition으로 발생하는 kernel crash와 같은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안정적인 device 드라이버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기반 지식이 되는데요. 사실 이런 이제 race condition이 사실 preemption 동작으로 일어난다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요. device 드라이버 코드를 한 줄 한 줄 작성할 때마다 아, 이 코드가 실행하고 있는 도중에 preemption이 발생하게 되면 코드가 어떤 방식으로 동작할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런 이제 증상이 발생하면 어떤 방식으로 코드가 동작할지를 머릿속으로 그리게 되면요. 좀 그래도 좀 더 안정적으로 관련된 device 드라이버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 device 드라이버 코드는 이제 리눅스 커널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이피아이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관련된 하드웨어 업체, 뭐 터치 같은 경우는 터치와 관련된 그 부품 하드웨어 업체에서 전달하는 그 데이터 시트 문서를 보고 관련된 드라이버 코드를 코딩하게 되는데, 음, 종종 어떤 그 이제 시퀀스를 적절히 이제 줘야지 해당 device를 이제 bring up하는 그런 동작과 관련된 코드를 구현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어떤 그 뭐 데이터 시트마다 굉장히 여러 가지 방식으로 관련된 그 파형을 이제 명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적절한 그 어떤 그 데이터 시트에서 정의된 그 low high와 같은 그런 시퀀스를 주는 코드를 실행할 때는 보통 spin lock을 건다든가 혹은 해당 코드가 실행될 때 preemption을 disable 한다든가 혹은 local 씨피유의 인터럽트의 발생을 잠시 비활성화하는 이런 코드를 위치를 시켜서 음, 이런 중요한 그 데이터 시트에서 정의된 코드가 실행될 때는 이런 preemption이나 인터럽트가 발생하지 않도록 코드를 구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데이터 시트에서 명시한 시퀀스를 줄 경우에는 preemption이나 인터럽트가 발생하게 되면 그 시퀀스가 흐름이 이제 정확히 줄 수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시퀀스 같은 경우는 뭐 어, low를 예를 들어서 영 점 삼 밀리초 그리고 어, high를 뭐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적절히 시퀀스를 줘야지만 해당 그 peripheral device가 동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코드를 실행할 경우에는 어, 정확히 시퀀스를 줘야 되기 때문에 관련된 코드를 실행, 실행하는 그 코드 구간에서는 preemption이라든가 local interrupt를 비활성화하는 코드를 이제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련된 내용은요, 어, 이어지는 그 preemption 동작을 비활성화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이제 소절을 설명할 때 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네, 선점 스케줄링의 발생 시점을 아는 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정리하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race condition으로 kernel panic이 발생하는 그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preemption scheduling, 그리고 안정적인 device 드라이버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기반 지식이 preemption scheduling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